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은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함께 합독한 로마서 오 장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눌 텐데, 로마서 일 장부터 오 장까지 이렇게 summary를 쭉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증거가 뭐였죠? 친구가 너 하나님이 너를 사랑한다며 그 사랑의 증거가 뭐야? 그럼 뭐라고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십자가. 박수. 십자가예요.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화목제물로 준비하신 게 나를 사랑하는 증거예요. 어떤 아버지가 다른 아들을 위해서 자기 아들을 죽으라고 내줄 아버지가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 나를 위해서 그 아들을 아낌없이 내주신 분이 누구냐면 하나님 아버지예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을 걸 알았을까 몰랐을까? 알았지. 왜 그러냐면 몰랐다 그러면 하나님의 전지전능성, 무소부재함이 그 하나님의 성품이 망가지는 거예요. 알았는데 선악과를 만들어 놓으면 먹을 걸 알았어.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선악과 나무를 만들 때 거기에 무엇을 담보로 놓은 거야? 담보가 뭔지 알지? 그 아들이 담보예요. 예수님이 담보야. 아담과 하와가 말씀을 지키고 승리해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안 먹으면 좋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약해서 먹었다. 그랬을 때는 하나님은 무엇을 작정하셨냐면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서 죽여서 그 피로 그 죄를 대신하게 하려고 하셨던 분이 누구냐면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야, 하나님은 선악과 그거 먹을 줄 알았잖아. 그러면서 그거 만들어 놓고 우리를 죄인으로 만들었잖아. 그건 맞는 말이야, 틀린 말이야? 틀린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 거기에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담보로 넣어놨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그 담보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복음의 정수가 이 로마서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화목제물 삼으시고, 그 예수님은 아유 아버지 내가 왜 내가 왜 요한이 때문에 죽어요? 내가 왜 내가 왜 내가 왜 죽어요? 예수님은 거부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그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그 담보에 기꺼이 기쁨으로 기쁨으로 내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기쁨으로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지기 싫은 거 억지로 진 게 아니야. 예수님은 기꺼이 십자가를 지시고 어디로 들어가시냐면 사단의 왕국은 죽음을 통해서만 들어갈 수 있어. 죽음을 통해서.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잖아. 그러면 예수님이 그곳에 죽음을 통해서 들어가셨잖아. 그러면 나를 딱 안고 벌떡 일어나서 하나님 보좌 앞으로 가는 거야. 할렐루야. 아멘. 그 차이에 그 차이. 예수님을 안 믿은 사람들은 거기에서 나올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거기서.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 믿으면 예수님이 그곳에 죽음을 통해서 들어가셨잖아. 그래서 나를 안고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앞으로 간다. 이게 은혜라는 거예요. 은혜. 구원은 내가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한 게. 내 노력이 들어갔다면 그건 하나님의 구원이 아니야. 그냥 구원은 뭐냐면 그래서 선물이야. 선물. 선물. 내 손 한번 봐봐. 하나님이 주신 선물 값진 거 보여? 안 보여? 보여야 돼. 믿음으로 보여야 돼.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더 경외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들어와야 되는 거지. 아멘. 우리 고등부 모두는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슬프지만 슬픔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유앙겔리온이야. 기쁜 소식이야. 아멘. 왜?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이 사단의 왕국으로 들어가셨고 나를 안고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앞으로 가기 때문에 복음인 거예요. 복음. 복음 중에 복음. 아멘.
그런데 이 복음이라는 헬라어가 유앙겔리온인데, 유앙겔리온은 누가 쓸 수 있었어? 로마 황제만 쓸 수 있었던 단어예요. 황제가 언제? 태어났을 때. 두 번째는 황제로 즉위했을 때, 대관식 할 때, 그리고 그 황제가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고 승리의 깃발을 들고 올 때, 그때 로마 시민들이 뭐라고 외쳤냐면 유앙겔리온이다 그랬어요. 황제가 태어날 때 유앙겔리온이다 그랬고, 그 황제가 대관식 할 때 유앙겔리온이라고 외쳤어요. 그리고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 유앙겔리온이라고 외쳤어. 그렇기 때문에 황제 이외에 다른 사람이 유앙겔리온이다라고 사용하면 그 사람은 뭐예요? 반역자야, 반역자. 왜? 황제에게만 쓸 수 있는 그 단어를 썼기 때문에 반역자와도 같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가복음은 뭐라고 시작하냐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이걸 헬라어로 바꾸면 뭐예요? 유앙겔리온이다. 예수는 유앙겔리온이다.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 이 사람들, 로마 군병들이 예수가 유앙겔리온입니다 라고 외치면 어떻게 했게? 잡아다가 죽인 거예요. 왜? 황제를 반역했기 때문에 반역죄로도 죽인 거예요. 아주 처참하게 죽였죠. 그리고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시작하면서 이 유앙겔리온, 이 복음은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고, 그리고 이 유앙겔리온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믿는 모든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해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누구든지 예수의 이름을 믿으면, 예수의 이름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나를 위해 죽으셨고 나를 안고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예수의 부활은 예수님의 개인의 부활이 아니라 나의 부활이에요. 나의 부활. 성경이 말씀하는 거는 먼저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고 그 철 열매를 따라서 우리도 언제 부활해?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죽는다고 말 안 해요. 성경은 죽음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잠잔다고 그래. 잠시 잠을 자다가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에 어떻게 한다고? 깨어난다. 부활한다. 왜 성경은 그러면 죽었다고 얘기 안 하고 잠잔다고 얘기할까? 죽음은 실체가 있게 없게? 없어. 차가움의 정의해봐. 차가움, 열이 없는 걸 차갑다고 그래.
실체가 있는 건 열이에요, 열. 만약에 차가움이 실체가 있으면 차가움이 왔을 때 더움이 열이 없어져야 돼. 물론 에어컨 틀면 시원해지긴 하는데 원칙은 뭐냐면 더 뜨거운 열이 오면 이 에어컨도 어떻게 될 수가 없어. 더 뜨거운 열이 오면. 차가움은 절대로 열을 이길 수 없어요. 그러니까 차가움은 실체가 없어. 어두움은 실체가 있어 없어? 없어. 아무리 칠흑 같은 어둠도 한 줄기 빛이 딱 비추잖아. 그러면 빛보다 더 빨리 뭐가 도망간다고? 어둠이 도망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축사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 어둠은 언제 없어진다고? 빛이? 그렇지. 그러면 빛이 들어오면 어둠은 없어져. 그럼 그 빛이 누구야? 그렇지, 예수님이에요. 박수. 요한복음 일 장에서 말씀하잖아요. 그 빛이 예수님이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그러니까 성령님을 환영하고 인정하고 모셔드리는 게 그만큼 중요한 거야. 여러분들이 진짜 진짜 마음으로 예수님이 여러분 가운데 딱 임하잖아. 그러면 어둠은 떠나가는 거예요. 떠나가라고 안 해도 떠나가게 돼 있어. 왜? 어둠은 빛이 있는데 어둠이 있을 수 없기 때문에. 그러면 죽음을 정의해봐. 죽음. 죽음이 뭐야 그러면? 생명의 부재야. 생명이 떠나가면 죽음인 거야. 생명이 없으면 죽는 거야. 성경이 말하는 죽음은. 그러면 목사님과 여러분들에겐 생명이 있어 없어? 무슨 생명? 성경이 말하는 생명이 뭐야? 예수님이 예수님. 예수님. 그 생명이, 그 빛이 이 땅에 왔잖아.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그 사람은 죽는 게 아니라고. 죽는 게 아니라고. 잠자는 거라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의 삶이 다 끝나고 숨을 후 내쉬고 눈을 딱 감았다 뜨면 나는 어디에 있는 거야? 예수님 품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성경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러는 거야. 이게 복음이라는 거지. 이게 복음이다. 예수를 믿으면 너희에겐 죽음이 없어. 예수의 생명이 너희 가운데 있으면 예수의 생명이 죽음이 없는 거야. 영원한 생명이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영원토록 everyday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죽었다 생각하는 그 이 생명이 끝났을 때 그 생명이 끝난 게 아니라 우리의 생명은 어디에 있냐면 하나님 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죽은 게 아니야. 잠자는 거야. 잠시. 주님 오실 때까지. 어떤 사람은 지금 이천 년 넘게 자고 있지. 그런데 우리가 봤을 때는 이천 년 그러면 어때?
이천 년 길잖아. 그치? 그런데 시간이 없는 하나님이 이천 년 보실 때는 이천 년이 길까 짧을까? 짧아. 그건 한 점도 안 돼. 우리에게는 길지만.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여러분들이 깨닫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하다. 예수가 내 안에 깨달아지면 여러분들이 시간을 헛되이 쓰지 않아. 예수님을 알면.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모르기 때문에 게임의 시간을 뺏기는 거야. 쇼츠의 시간을 뺏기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획을 세우는 게 중요해. 내가 하루에 게임을 한 시간만 하겠다. 삼십 분만 하겠다. 내가 성경을 삼십 분을 읽겠다. 물론 그거를 백 퍼센트 못 지켜도 괜찮아. 그렇지만 내가 한번 정하는 거. 아까 우리 구호했잖아. 내가 십 대에 비전 받겠다. 내가 막 내 입으로 외치고 내 귀에 듣잖아. 그럼 우리의 뇌는 어떻게 하냐면 어, 내가 생각하지도 못하지만 아, 비전을 받아야 되겠다고 생각을 해. 그리고 내가 말하고 내 귀에 듣잖아. 그러면 아, 내가 훈련 받아야 되겠구나. 우리 뇌는 스탠바이를 한다고. 그리고 내가 열심히 비전 받고 훈련 받아서 삼십 대부터는 내가 반드시 쓰임 받아야 되겠다. 이렇게 내 뇌는 스탠바이 한다. 사도 바울이 복음의 이 중요성, 복음은 차별이 없다 말하고 나서 이제는 우리 사람의 실체에 대해서 얘기해. 먼저는 헬라인들의 실체에 대해서 얘기해. 로마서는 누구에게 보내진 편지죠? 로마서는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로마서잖아. 그런데 그 로마교회 성도들의 어떻게 하고 있었길래 사도 바울이 복음에 대한 편지를 보냈을까? 치고받고 싸웠어. 그 소식이 사도 바울에게 들린 거야. 그렇기 때문에 먼저는 복음에 대해서 복음이 이렇게 소중하다 얘기하고, 너희는 헬라인에게 먼저 얘기하는 거야. 우리 일 장에 보면 우상숭배하고 동성연애하고 너희는 수군수군한 자요 비방하는 자요 막 그 말할 수 없는 죄의 열매들에서 얘기하잖아. 그렇게 이방인들의 죄를 말을 해. 너희는 원래 이런 사람들이었어. 그리고 유대인들에게 그러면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너는 별거 있냐? 너는 하나님의 율법을 줬는데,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율법을 줬는데 너희는 그 율법을 갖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게 누구야? 너희야. 그러니까 율법이 없는 이방인보다 너희는 더 못된 놈이야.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삼 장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모든 사람이 죄 아래에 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우리가 놓여 있다라고 모든 사람을 죄 가운데로 끌고 내려온 다음에 이제는 율법으로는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하나도 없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다른 의, 율법 외에 다른 의가 나타났으니 그 의는 누구야? 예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신명기는 분명하게 말씀해요. 뭐라고 그러냐면 율법을 백 퍼센트 지키면 의를 얻을 수 있다고 얘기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말씀한 것처럼 율법으로는 백 퍼센트 율법을 지켜서 하나님의 그 의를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그 하나님의 진노를, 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지는데 그 하나님의 진노를 율법으로는 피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절체절명, 이제 하나님 앞에 다 심판받아야 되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오늘 말씀하는 거예요. 율법 외에 한 의가 나타났고 그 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로마서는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장에 사장에 누구를 소환해? 믿음으로 의를 사도 바울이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누구를 소환해? 아브라함. 아브라함을 소환하는 거예요. 율법은 율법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어디에서 줬어? 어느 산에서? 시내산에서. 언제 줬지? 출애굽하고 며칠 만에? 오십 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시내산으로 데리고 오셔서 오십 일째 되는 날에 율법을 주셨어요. 십계명, 교회법, 사회법, 선교법, 성막 건축법. 이제 사도 바울이 믿음으로 우리가 의를 얻을 수 있는데 아브라함은 율법이 주어지기 전의 사람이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시기 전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의롭다고 하셨는데 세 가지 아는 사람 손 들어봐. 세 가지. 아브라함의 믿음 세 가지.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게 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은 누구냐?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이라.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게 하시는 하나님. 사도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로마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시작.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리고 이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아브라함의 이 믿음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그 하나님을 믿는 나와 여러분들 모든 사람들을 위한 것이라고 로마서는 또 말씀하고 있어요. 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시작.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복음의 완성은 예수님의 부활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범죄한 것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내줌이 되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부활하셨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의 완성은 어디에 있냐면 부활에 있어요. 목사인 나를 포함해서 모든 사람은 의롭게 살아서 의를 얻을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죠? 십자가에서 나의 모든 죄는 누구에게 가고? 예수님에게 가고, 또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은 누구에게? 나에게 오는 거예요. 나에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눈에는 뭐가 보이기 때문에? 하나님 눈에는 예수님의 의의 옷이 보이기 때문에, 나를 바라볼 때 나에게 예수님의 의의 옷이 입혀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보면 의롭게 보이는 거야. 의롭게. 현대인의 성경으로 우리 한번 읽어보자. 로마서 오 장 일 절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는 인정을 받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사람이 죄를 지어서 더럽게 되었어요. 죄인이 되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더러워진 나를 위해서, 하나님과 원수된 나를 위해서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세우셨다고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은 말씀하죠. 한 번 더 큰 소리로 시작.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아멘. 그래서 나를 사랑하시는 증거가 뭐냐면 십자가예요. 왜?
하나님께서 화목제물, 아니 왜 하나님께서 화목제물을 준비하셔야 되냐고. 죄는 우리가 졌는데, 죄는 우리가 졌는데 왜 하나님께서 화목제물을 하나님이 준비하셔야 되냐고. 그것도 누구를? 당신의 아들을. 당신의 아들. 관계를 깨뜨린 내가 화목제물을 준비해야 되는 거죠. 이 하나님의 비이성적이고 비상식적인 이 하나님의 행동을 이해할 수 있는 단어가 뭐라고? 사랑. 사랑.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못 느껴서 그렇죠. 말씀을 우리가 쭉 깨달아 보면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신다. 그래서 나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언제 선택하셨어? 내 것이라고. 창세전에 박수. 그리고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나를 위해 화목제물로 죽으셨고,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라는 그 믿음에 성령님은 인을 쳤고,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은 변하지 않아. 내가 가룟 유다 같이 성령을 훼방하거나 아니면 내가 이단에 빠지지 않는 이상은 내가 받은 구원은 취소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 안에, 복음 안에 사는 저와 고등부 모든 자녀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 그 하나님의 마음을 어디에서 우리가 알 수 있다고 지난주에 나눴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께서 화목제물로 당신의 아들을 세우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한 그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고스란히 들어있다? 십계명. 그래서 십계명을 다 나눌 수 없어서 첫 번째 계명만 나눴지. 나 외에는 히브리어 시작. 나 외에는 알파나이. 알파나이는 얼굴 앞에. 첫 번째 계명은 우상숭배하지 마가 아니라 하나님 얼굴 앞에 너의 얼굴만 있길 원해. 내 얼굴과 너희의 얼굴 사이에는 어떠한 신도 어떠한 것도 두지 마. 그냥 너는 내 얼굴 앞에 너만 있어. 내가 바라보길 원해. 이렇게 하나님이 원하셨던 건 뭐냐면 내 얼굴이야, 내 얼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혼내야 되는데 안 혼내시려고 그 아들을 화목제물로 삼으시고 화목제물로 삼으시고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라고 고백하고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 하나님은 나를 안아주시는 거예요. 무슨 자격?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뭐의 자격이 된 거지? 그렇지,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만큼 더욱 귀한 것은 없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만큼. 세상이 그 하나님의 자녀를 어떻게 하지 못해. 시험 못 봐도 낙심하지 마. 공부 못해도 낙심하지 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한, 열심히 노력하는 한 우리의 인생을 누가 인도하냐면 하나님이 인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성경 말씀을 늘 묵상하고 읽잖아. 그러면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 여호와의 말씀은 내 발에 뭐? 등불, 내 길에 뭐? 빛. 우리는 미래를 알 수 없잖아. 하나님 알 수 없게 해놨기 때문에. 그러나 여호와의 말씀은 그 깜깜한 데 걸어갈 때 내 발에 등불이야. 하나님이 내 안에 있으면 내 발에 등불이 있어. 그러니까 등불이 있고 빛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걸어가는 길을 자신 있게 걸어갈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오늘 우리 고등부 모두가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했으면 좋겠어. 하나님, 내가 예수님을 원합니다. 예수님을 원합니다. 성령으로 나에게 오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역사하여 주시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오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기쁨은 뭐냐면 구원의 기쁨이에요. 진짜 기쁨, 구원의 기쁨. 우리가 구원의 기쁨이 있으면 어떠한 것도 이길 수 있어. 어떠한 것도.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은 그 기쁨의 근원이 어디냐면 구원의 기쁨이에요. 구원의 기쁨. 여러분들이 여러분 심중에 구원의 기쁨만 있으면 마귀는 여러분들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여러분들 손끝 하나 건드리지 못해. 그래서 이제 찬양하고 기도할 텐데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예수님, 내가 예수님 앞에 오늘 가까이 나가길 원합니다. 나를 이끌어 달라고 우리 주께 가까이 우리 찬양하고 오늘 기도하겠습니다. 찬양팀 같이 같이 불러줘요. 주께 가까이,
주께 가까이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간절히 주님만을
채워주소서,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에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주께 가까이, 주께 가까이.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주님 내가 나갑니다. 날 이끄소서. 주님만을 간절히 원합니다.
간절히 주님만을
주님만을 원합니다. 주님 채워주시옵소서. 주님으로 채워주소서. 주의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나의 영혼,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맘 만져 주소서.
나의
주님만을 원합니다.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 목마른 나의 영혼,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우리 주님의 이름 세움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님, 나의 연약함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오늘 찬양으로 고백한 것처럼 주님께 더 가까이 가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이제는 그와 같이 그런 것들이 다 풀리게 하시고.
아버지, 나의 연약함을 끊어내 주실 수 있도록 하나님.